그림 그리는 사육사 다슈님과 파충류샵 서울렙타일이 함께하는 콜라보 파충류 굿즈 이벤트. 도마뱀, 거북이, 뱀 등 파충류뿐만 아니라 다양한 동물 그림을 통해서 새로운 시도를 하고 계시는 다슈님께서 직접 디자인한 깜찍하고 귀여운 파충류 띠부띠실입니다. 서울렙타일 고객님들께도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다슈님과 함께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다슈님의 파충류 띠부띠부씰은 도마뱀 디자인으로 총 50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인 최대 2장까지 무료 증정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매장에 방문하신 고객님의 경우는 생물을 입양하거나 또는 용품을 구매하거나 금액 상관없이 랜덤으로 한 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다슈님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해서 인증을 해주시면 추가로 한 장, 총 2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매장에 방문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서울렙타일 홈페이지를 통해서 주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배송 메시지에 다슈 띠부띠실 증정 이벤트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랜덤으로 한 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팔로우를 하셨다면 거기에 추가로 인스타 팔로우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총 2장을 택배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띠부띠실이 떨어지면 자연스럽게 종료가 됩니다. <laughs> 재미있게 소소하게 준비한 이벤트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